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루 생활 가운데 얼마나 웃음이 있습니까? 코로나십구 시대에 더 웃음을 잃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가정생활 중에 큰 기쁨이 있어도 빙그레 웃고 소리내어 크게 웃는 경우는 드문 것 같습니다. 친한 친구나 농담 잘하는 친구를 만나면 웃는 기회가 있긴 하지만 박장대소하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에 얼굴이 아름다운 여인이나 또 잘생긴 남자를 보아도 그 아름다운 얼굴에 웃음을 항상 띈 모습을 보기가 어려운 시대가 된 듯 합니다. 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나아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 예수님의 습관이 하나 있었다 이 말입니다. 무슨 습관이었느냐? 사십 절에 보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기도하는 습관을 따라서, 사십일 절에 보면 어떻게 기도하셨느냐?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다. 이것도 습관이 돼야 됩니다. 예배도 습관이 돼야 돼요. 기도도 습관이 돼야 돼요. 습관을 제이의 천성이라고 합니다. 좋은 습관은 그 사람의 내일을 풍요롭게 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내일을 지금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율곡 이이 선생은 젊은이들이 바로 서야 나라고 바로 선다는 생각을 하고 청년들을 위해서 기록한 책이 있습니다. 문학을, 학문을 시작하는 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편찬한 책이 격몽요결이라는 책입니다. 이 격몽요결이라는 책에 인생을 망치는 여덟 가지를 수록해 놨습니다. 내 인생을 망치는 여덟 가지 습관. 그게 뭐냐? 첫째, 행동하지 않고 생각만 하는 습관. 둘째, 하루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낭비하는 습관. 셋째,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만 좋아하는 습관. 넷째, 칭찬을 받으려고 허위와 가식 떠는 습관. 아주 무서운 습관입니다. 죽음으로 가는 습관입니다.
다섯째, 풍류를 즐긴다는 핑계로 인생을 낭비하는 습관. 여섯째, 돈에만 혈안이 되어 더 많이 벌려고 하는 습관. 일곱째, 남과 비교하며 자신을 비참하게 여기는 잘못된 습관. 마지막으로 욕구를 절제하지 못하며 재물과 여색을 탐하는 습관. 이런 습관은 내 인생을 망치는 습관. 아주 잘못된 습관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직 늦지 않습니다. 이런 여덟 가지 습관이 내게 있습니까? 여덟 가지 습관 중에 몇 가지가 내게 자리 잡고 있습니까? 오늘부터 좋은 습관을 하나씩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습관이 어떤 습관인가? 여덟 가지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첫째, 잘 웃는 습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둘째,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 셋째, 건강을 챙기기 위해 먹는 것을 절제할 줄 아는 습관. 넷째, 한두 가지 매일 어떤 운동이든 운동하는 습관. 다섯째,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습관. 너무 좋은 습관입니다. 여섯째, 매일 성경 읽고 묵상하고 순종하는 습관. 떠받는 습관도 습관에서 나와요. 교만하는 것도 습관에서 나옵니다. 이 순종도 습관에서 나와요. 일곱째, 남을 험담하지 않고 항상 좋게 말하는 습관. 이런 습관을 가져보세요. 여덟째, 예배 시간 십 분 전에 예배 자리에 준비할 줄 아는 습관. 이런 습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윤택하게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인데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제가 삼십이 절만 읽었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삼십일 절에 버려야 할 게 있다.
악독, 노함, 분내는 거, 떠드는 거. 예? 성도들도 잘 떠들잖아요. 비방하는 거, 모든 악한 거, 이런 것은 어떻게 해라? 버려라. 삼십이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것을 버릴 때 서로 친절해져요. 사랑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웃음이 오는 거예요. 웃음이. 어린아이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웃습니다. 오로로로 이러면 웃어요. 깨꽁 이러면 웃어요. 아무도 안 웃잖아 봐요. 어른들은. 잘 웃는 것이 복입니다. 서로 친절하며 불쌍히 여겨. 나 자신도 불쌍히 여겨. 죄에서 영원히 죽을 인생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서로 용서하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 용서가 왜 안 됩니까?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용서 안 받은 것을 생각하고 나도 용서하면서 살아라. 할렐루야. 성격은 저 사람, 저 인간 성격이 어떤가? 여러분 뭘 보면 알아요? 얼굴 보면 압니다. 본심은 태도에서 나타납니다. 감정은 음성에서 나옵니다. 센스는 옷차림에서 나타나고 청결하면 머리카락에서 나타납니다. 섹시하면 옷맵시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욕심은 부릴수록 부풀고 미움은 가질수록 더 거슬리고 원망은 보탤수록 더 분해져요. 원망을 하나 있는데 두 개 보태보세요. 얼마나 분한지. 아픔은 되짚을수록 아리워옵니다. 괴로움은 느낄수록 더 깊어지고 집착은 할수록 더 질겨진다. 너무 물질에, 너무 세상에, 너무 사람에게 집착하지 마세요. 칭찬은 해줄수록 더 잘하게 되고 정은 나눌수록 더 가까워지고 사랑은 베풀수록 더 애틋해지고 몸은 낮출수록 더 겸손해지며 마음은 비울수록 더 편안해진다. 마음을 비우면 편안해요. 다 내려놓으라 이 말입니다.
사랑은 섬김과 용서이기에 할수록 기쁨과 행복이 더하여지고 슬픔과 괴로움은 떠나가고 멀어진다. 모든 것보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는 마음, 이 마음은 걱정, 근심, 원망, 불평을 몰아냅니다. 사라지게 해요. 기쁨, 위로, 소망, 행복을 만들어주는, 그래서 마음과 입술로 감사를 그치지 않는 행복한 신앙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할 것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사람에게 받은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할 줄 아는 성도가 되셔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웃으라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는데 웃으라, 웃으면서 살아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뭐라? 하나님의 뜻이요. 웃는 것이, 즐거운 것이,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웃음은 건강과 성공과 행복을 주는 신뢰도를 높여주는 보약 중의 보약입니다. 시사주간지 뉴스메이커, 여기에 보도된 내용을 소개합니다. 한중 엔터테인먼트 진철호 대표라는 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분이 갑자기 뇌수술을 하고 거기다가 이혼을 합니다. 대형 사건이 한 다섯 차례 막 몰아닥치니까 아이고 못 살겠다, 죽자 이래가지고 소주 두 병 들고 저 한강으로 갔어요. 한강에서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어떤 아저씨가 지나가다가, 아저씨, 지금 뛰어내리면 얼어 죽습니다. 봄이 오거든 뛰어내리세요.
이 진철호라는 분이 뛰어내리려고 하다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제목은, 그 타이틀 제목은 이렇습니다. 웃겨라 인생이 바뀐다. 이 진철호, 진철호라는 분이 한강에 뛰어내리려고 하다가 그 소리 듣고 웃음이 나와서 그래, 내 살아보자. 돌아왔대요. 그 기사에는 이십 세기가 진지하고 아주 진지하고 심각한 베토벤의 시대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경쾌하고 발랄한 모차르트, 모차르트 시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웃겨야 사는 시대이고 영화도 작품성이 좋으냐 나쁘냐 이걸 떠나서 얼마나 재미있고 얼마나 웃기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웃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텔레비 프로도 보세요. 웃기면 좋아합니다. 기업도 웃음이 있어야 환영받는 시대다. 이런 말입니다. 웃음이 경쟁력 시대입니다. 웃는 사람이 취업도 잘 되고 웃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도 높고 웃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될 수 있는 확률도 많고 웃는 사람이 물건도 잘 팔고 웃는 사람이 친구도 많아집니다. 강의도 웃음이 있는 강의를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심지어 경건해야 할 설교도 웃음이 있는 곳에 사람이 은혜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에 스탠포드 대학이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이 대학에 윌리엄 프라이 박사라는 분이 있어요. 의학 박사입니다. 이분이 사람이 한바탕 크게 웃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 있대요. 우리에게 몸속에, 몸속에 근육이 육백, 육백오십 개랍니다. 크게 한번 웃고 나면 이백삼십일 개 근육이 움직인대요. 그래서 위장, 가슴, 근육, 심장까지 웃음이 움직이게 만든다라는 말입니다.
노만 커저스 박사라는 분은 천구백육십사 년 당시 의학적으로 불치의 병, 당신의 병은 못 고쳐, 강직성 척추염에 걸려서 뼈 마디마디가 염증이 생기고 손가락이 굽어 들어가고 굳어 들어가고 극심한 고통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현대의학으로는 그 병을 치료할 수 없고 진통제와 수면제 없이는 잠잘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십 분 정도 폭소를 터뜨린 후에 두 시간 정도 편안히 잠잘 수 있다, 이런 소식을 듣게 됩니다. 혼자보다는 여럿이 모여서 웃으면 삼십삼 배 더 많이 웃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친구들을 초청했답니다. 결과 통증 없이 테니스를 치고 골프를 칠 수 있었고 승마를 즐겼고 손을 떨면서 전화를 누르고 손을 떨면서 사진을 찍던 이것이 없어졌어요. 크리스틴은 마흔 살에 유방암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진단을 받고 자신의 어머니도 유방암으로 사망했기 때문에 수술받은 후에 그것이 트라우마가 돼가지고 우울하게 보냈는데 어느 날 낮에 찾아온 친구와 실컷 웃는 덕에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그는 웃음과 유머로 암을 이겨내는 해답을 얻게 됩니다. 머리카락이 빠져나가는 화학적 요법과 살에 물집이 생기는 방사선 요법을 웃음 요법으로 바꾸어서 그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끝내 암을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약한 나를 인정하면 인생이 즐겁다.
약한 나를 인정하면 인생이 즐겁다. 이 저자가 일본 사람입니다. 가와무라 노리요키라는 사람이 그 책에 인간의 뇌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대. 뇌가 어떤 뇌냐? 보상계, 보상계와 벌계가 있답니다. 뇌 기능이 보상해주는 보상계 기능이 있고 또 벌계, 벌을 주는 벌계가 있답니다. 보상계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쾌감을 느낄 때, 즐거울 때, 웃을 때 신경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벌계는 불쾌감을 느껴서 신경 영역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보상계가 자극을 받으면 인간의 몸에 영향을 준대. 어떤 영향을 주느냐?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반대로 벌계의 자극을 받으면 인간의 몸은 나쁜 영향을 받아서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고 심지어는 여러분 급사하게 되는 심장병, 심장마비 이런 것이 찾아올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은 믿음 생활할 때 즐겁게 어떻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오늘 제목이 그것입니다. 다 같이 시작. 어떻게 하라? 기뻐해라. 어떻게 기뻐해? 주님 안에서 기뻐해라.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성경은 이렇게 일러줍니다. 한 번 더 보십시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예. 하나님의 뜻은 우리 인간이 즐겁게 웃으면서 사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죽었던 생명, 멸망받을 생명, 지옥 갈 생명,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성전에 달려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신명기 십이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예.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뭘 주셔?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어떻게 할지니라? 즐거워할지니라. 숟가락 들고 밥을 먹으면서 즐거워하는 기쁨이 넘치는 감사가 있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말씀을 받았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했는데 우리 구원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기쁨이 넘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